아무 데서나 이렇게 대변, 소변을 누니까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똥 치우러 다니는 poop patrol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도대체 미국 사회에서 <laughs> 이십일 세기에 시애틀의 몇몇 지점에 마약용 주사기를 여기에 버려주세요라고 쓰레기통을 따로 설치했다니까 미국 내에서 스타벅스의 화장실이 지금 어떤 용도인가. 미국 사회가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수준까지 왔는데 포르투갈이 법을 굉장히 완화시켜가지고 마약 사범들을 감옥으로 데려가지 않고 병원으로 데려가는 정책을 했어요. 처벌보다는 치료하겠다. 이제 이 논쟁이 있는 거예요.
네.
강하게 처벌해봤자 안 되더라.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소식은 스타벅스 관련된 맨하탄에 있는 아스토 플레이스라는 스타벅스가 문을 닫았어요. 오늘 첫 소식은 그거예요. 이 사진 한 장 먼저 보여드리면 그냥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한 장 먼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죠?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오늘 이 이야기 할 거예요. 어떤 사회에서 어떤 계층, 어떤 사람들, 어떤 지역을 포기하고 그 사회가, 그 경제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것인가. 어디 있는 거냐면 맨하탄 서드 애버뉴하고 아마 엔와이유 어디 근처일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가 근처라서 문 닫으니까 제가 트위터, 그러니까 X를 좀 뒤져봤더니 대학생들이 거기서 이게 삼십 년 된 스타벅스예요. 근데 못 버티고 문을 닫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거기에 있었던 추억, 내가 아침에 뭐 시험 보기였나 이런 추억들이 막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음, 음,
근데 스타벅스가 어, 세 가지를 노숙자들에게 제공한대요.
네.
노숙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공간인 거죠. 뭐 제공할 것 같아요? 일단 화장실 제공하죠.
화장실. 네.
네, 화장실 제공하고 그 다음에 충전되잖아요.
네.
노, 노숙자들도 <laughs> 휴대폰이 있-, 뭐 어쨌든 뭐 면도기도 충전해야 되고 충전하면 좋고, 그죠?
충전기 근데, 아, 음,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노숙자분들이 오시면 이렇게 매뉴얼은 아니지만 공짜 커피를 제공했대요.
네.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노숙자분들에게는 잠깐 들렸다 가거나 그 앞에서 쉬기에는 좋은 공간이죠. 맨하탄 같은 도시, 대도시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아무데나 들어가서 화장실 노숙자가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근데 화장실은, 이게 사실은 스타벅스 화장실은 논란이 여러 번 됐었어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어, 그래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네.
나 가끔 스타벅스 이렇게 커피 안 마셔도 중간에 어디 화장실 갈 일 있으면 스타벅스 가는데.
그게 스타벅스의 방침이에요.
네, 그쵸?
네.
미국도 그래요. 본사 방침이 그래요.
네네네.
어.
그래서 스타벅스는 일반인들에게 최고의 공중화장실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워낙에 이제, 어, 대중적인 회사 마케팅 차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스벅이, 어, 몇 해 전부터 이제 노조가 생겼잖아요.
네.
얘가 볼 때는 노조에서 문제 삼았을 수도 있어요. 노조에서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손님 중에 한 명이 총을 머리에 들이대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그 매뉴얼을 배웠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에서 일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직원들의 업무 중에 이런 이 슬럼가나 심지어 이건 정말 도시 한복판 맨하탄 한가운데 남쪽에 있는 곳인데 이런 지역에서마저 직원들이 하는 일 중에 상당 부분이 노숙자들 뭐 경찰에 신고하고 경찰이 오고 그 다음에 정신질환자도 정말 많아요. 도심에 소리 지르고 뭐 이상하고 이거 하는 게 일이에요. 몇 해 전에 스타벅스 또 다른 지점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직원들이 화장실 청소를 하다가 바늘에 찔렸어. 주사기 바늘에. 화장실에서 뭘 하는지 알겠죠.
네.
그래서 어, 마약용 주사기를 따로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을 설치해달라. 직원들의 안전을, 에이즈도 가능성이.
그 주사, 네.
심지어 몇몇 지점에, 시애틀의 몇몇 지점에 그래서 마약용 주사기를 여기에 버려주세요라고 쓰레기통을 따로 설치했다니까.
음.
자, 여러 가지 의미하죠. 미국 내에서 비단 스타벅스의 화장실이 지금 어떤 용도인가를 떠나서 미국 내에서 이 도심지 한복판에서 마약이 얼마나 크게 번지고 있나, 그것이 종업원들이 얼마나 일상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나, 그래서 심지어 도심 한복판에 있는 스타벅스까지 철수하게 되는, 그래서 이 사진을 골랐습니다.
네. 네. 이런 거를 보면은 미국은 저희가 봤을 때 엄청난 선진국 같고 한데 이런 면면을 보면은 얘네가 진정 선진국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정말 자주 있는 것 같아요, 의외로.
음. 네. 네. 네, 뭐 비단 이것뿐이 아니고, 근데 미국이 얼마나 강하고 잘 사는 나라인가 따지려면 뭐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부족해요.
네.
그죠?
네.
그렇지만 이런 면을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회가 어떤 사람, 영어에 뭐 이렇게 someone left behind 뭐 이렇게 어떤 사람들을 포기하고 가는 거죠. 그 뒤처진 사람들.
음.
미국 상당수의 할렘 지역 슬럼가는 밤에 총소리 나면 경찰차가 못 들어가요.
네.
앰뷸런스만 간대요.
경찰도 당할까 봐요.
그 위험하니까.
네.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지역. 어, 이 사회가 얼마까지 지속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게 언제까지 지속 가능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미국에서 그 유명한 밈이 있어요.
네.
<laughs> 우리 동네에서 어디에, 어디로 산책 가는 게 좋을까? 에이아이가 답을 <laughs> 위험하니까 집에서 넷플릭스 보는 게 나을까?
이불 속이 제일 안전해. <laughs> 실제로.
그런 사회. 네.
네.
자, 비슷한 사례로 샌프란시스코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마약 중에서도 펜타닐 이야기할 거예요. 다음 사진 하나 볼까요? 네. 펜타닐 bent, 펜타닐 bent over, bent over. 펜타닐 폴드라고 해요. 우리 폴더폰 할 때 그 폴드. 왜 이렇게 굽어지는 줄 알아요? 맞고 나면 바로 효과가 나면서 근육이 풀린대요. 그런데 걷고 싶은 욕망이 생기면 다리에 힘만 들어가고 허리 위로는 근육이 풀리니까.
네. 음.
근데 의식은 내가 걸어야겠다, 내가 뭐 해야겠다 생각하니까 다리는 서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힘이 풀린 부분, 신경이 안 가는 그 이제 부분에 이렇게 그래서 폴더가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꼬집어도 모른다 하는 건 이제 완전히 중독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어, 이게 지금 유독 샌프란시스코가 많은 거죠?
맞아요. 네, 이것도 샌프란시스코고요. 영상에서 많이 봤죠? 뉴스나 이런 데서.
네, 이게 왜 여기만 이렇게 많은가요?
네. 샌프란시스코 기본적으로 이제 칠십, 팔십 년대 히피 문화 알죠? 잘 모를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뭔가, 예, 어, 월남전 반전 문화도 샌프란시스코가 중심지였고, 그러니까 뭐 기존 질서에 대한 어떤 반항, 자유에 대한 훨씬 더 자유가 중요한.
기, 칠십, 팔십 년대. 네.
그 중에 이제 여러 논란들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마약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마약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내 몸을 내가 해쳐서 죽는 거잖아요.
네.
나쁘게 되면 죽는 거잖아요. 중독돼서.
네.
그러니까 내 몸을 내가 해칠 수 있는 권리, 그걸 왜 정부나 법이 규제해요? 이게 이제 백 년 전에 쇼펜하우어가 던졌던 질문인데, 예를 들어 우리가 자살은, 자살은 마약보다 훨씬 위험한, 정말 끝이잖아요.
어, 네. 네. 네.
자살하면 처벌하나요? 죽음은 처벌하지 않으면서, 사실 죽음은 처벌할 수가 없죠. 죽어버렸는데, 그죠?
네.
근데 뭐 물적인 처, 처벌이라도, 재산상의 뭐 벌금이라도 뭐 그런 거 없잖아요.
네.
근데 마약은 왜 못하게 해요?
음. 사실은 이런 거는 나만 피해를 본다고 생각하지만 한 사회의 마약 중독자 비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사회 전체가 제 기능을 못하는 부분들이 생겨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가는 그런 걸 방지해야 되는 게 아닐까.
그러겠죠. 그런 것이 크겠죠. 어쨌든 이게 논란이 기본적으로 내가 내 몸을 해칠 수 있는 권리.
네.
대표적인 논란이 뭔, 술! 술, 아유, 술은 어떻게 금지해? 천구백십구 년에 미국의 금주령, 미국 같은 나라도 금지했었죠.
네.
지금도 아유, 술 금지하는 게, 지금도 수많은 이슬람 국가에서 술 못 마셔요. 두바이 같은 나라도 원칙적으로는 금지되어 있는데 이제 아름아름으로 팔고, 호텔 같은 데서 외국인 상대로 팔고, 태국, 태국 방콕 같은 나라는 굉장히 자유로울 것 같잖아요.
음.
오후에 슈퍼에서 술 안 팔아요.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술 못 사.
오후에.
전열돼, 진열돼 있는데 마트나 편의점에서 못 사요. 그러니까 인간이 자신의 몸을 내 자유의지로 훼손할 수 있는 권리는 상당히 영원히 논쟁적인 거죠. 예를 들어 마리화나가 딱 그 중심에 있어요. 그 대마초가. 계속 논쟁이었고, 미국 사회에서는 대부분의 주가 지금 대마초는 허용하는데, 이것도 엄밀히 들어가면 뭐 규제가 굉장히 복잡해요. 다 허용하는 건 아니고. 캐나다 같은 나라는 트뤼도 총리가 씨에프에 출연해서 몇 해 전에 이왕 대마초를 할 거면 정부가 지정한 가게에서 구입해달라. <laughs> 이게 이제 덜 위험하고 정량을 팔 수 있으니까, 이제 국가가 세수, 세금 들어오니까 국가가 판매하는 대마초 샵에서는.
네.
근데 우리만 해도, 캐나다는 이렇지만 우리만 해도 대마초 피면 뭐 인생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 스스로 우리의 몸을 내가 판단하에, 내 결정하에 훼손할 수 있는가의 그 논쟁거리. 거기에 이제 마약이 있고, 지금 샌프란시스코 이야기하다 나왔는데, 샌프란시스코는 그 자유에 대해서 미국에서 가장 뭐랄까 상징적인 도시고, 그죠?
또 샌프란시스코에 몇 해 전에 어, 주민발의 사십칠 호라는 게 마약 범죄를 야 이거 진작에 갖다 때려잡지 말고 좀 갱생의 기회를 주자 해서 처벌을 굉장히 약화, 경범죄 처벌로 약화시키는 게 결정적 배경이 됐다.
네.
이렇게 보는 시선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점 한번 봐주고 넘어가자 취지인 건가요?
그렇죠. 정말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일단 이 사람들을 넣을 수용시설이 캘리포니아에 부족해.
음.
지금 미국 전체 수용자의 사십사 퍼센트가 마약 때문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감당이 안 되니까 재정은 부족하고 자치단체들이, 어, 그러니까 미국은 자치단체가 아니지, 이제 캘리포니아라는 state가, 어, 그러니까 이제 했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더 몰린다.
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가 유독,
아, 샌프란시스코에서는 한 방 맞아도 처벌이 약하다.
그가 유독, 네. 그러니까 법이 약화되면서, 네, 그랬던 거죠.
저기 가서 하자.
네. 그런 논란이 있었던 거죠.
아하.
네. 대마초 관련해서 예전에 그 생각나네. 클린턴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거기 이제 히피 문화의 대표적인 대마초 당연히 대학교 때 피웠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당신 대마초 피웠느냐, 대마초 정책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이거 뭐라고 대답을 해. 뭐 피웠다 그러면 또
대통령 될 사람이 대마초 피웠네.
그리고 이제 보수 진영에서 또 이제 엄격한 기독교 신자분들이 많은데 미국 유권자들은 클린턴이 한 말이 피웠는데 깊이 들이마시지는 않았다라는 <laughs> 유명한
예. 네. 겉담만 했다. 이런 건가요?
걷다. 네. 아, 언제까지 이 펜타닐 중독으로 대변되는 미국의 마약 중독을 방치할 것이냐. 미국 사회가 지금 감당이 안 되는 수준까지 왔는데 포르투갈이 이천일 년도인가 법을 굉장히 완화시켜가지고 마약 사범들을 감옥으로 데려가지 않고 병원으로 데려가는 정책을 했어요.
네.
포르투갈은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어요.
음, 어, 중독 치료를 하겠다.
네, 처벌보다는 치료하겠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 논쟁이 있는 거예요.
네.
강하게 처벌해봤자 안 되더라라는 게. 아, 아프리카에는 뭐 사형제도가 없어서 살인이 그렇게 많냐, 뭐 이런 건데, 어, 그럼 똑같이 완화했는데 마약 중독자에 대한 처벌을 포르투갈은 왜 비교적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샌프란시스코는 오히려 마약 환자가 더 늘었을까?
아, 네. 네.
샌프란시스코는 재정 지원이 약하고 이게 사회적으로 이게 집약적으로 이 마약 중독자들이 워낙 많아서인지 처벌만 약화됐고 마약 중독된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인 어떤 지원, 치료에 대한 재정적 지원, 사회적인 관심 이런 부분이 너무 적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포르투갈은 어, 정부가 집중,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끝까지 이 사람이 중독에 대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했고, 또 포르투갈이라는 나라가 천주교 국가란 말이죠.
네. 네.
국민들이 그 마약에 대한 도덕성 이런 게 훨씬 더 강한 거예요. 아우, 저건 정말 나쁜 짓인데 우리가 뿌리를 뽑아야겠다.
음, 네.
아까 제가 말한 사회적으로 이 마약을 해서 내 몸을 해치는 거에 대한 그 잣대, 거기 매우 강한 거죠.
네.
천주교 국가라서. 이걸 두고 뉴욕타임즈가 아, enforcement attitude가 다뤘다.
뭐가 달랐느냐? 공권력이 집행되는 그 태도, 그 자세가 달랐다. 미국은 아유, 처벌이 약화됐으니까 잡아서 풀어주는. 그런데 포르투갈은 처벌이 약화됐으니까 자, 너는 감옥에 갈 필요는 없어. 근데 우리 사회가 너를 보호해주고 지켜줄 테니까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자. 이렇게 집약적으로 재정 투입을 하고 사회적 관심을 갖고 가족들이 더 관심을 갖고 이래서 성공한 게 아닌가. 이게 이제 뉴욕타임즈의 분석이에요.
음. 포르투갈은 그럼 그 비용은
당연히 재정에서 나가겠지.
나라가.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렇거든요. 이게 누가 범죄를 저질렀을 때 쟤네들을 교화하는데 비용 투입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반감이 큰 나라잖아요, 우리나라도.
정말 좋은 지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개인주의가 중요한 것이냐, 공동체주의가 중요한 것이냐.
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큰, 기본적으로 이게 liberal과 liberal이 아닌 걸 규정하는 기준도 되는 것이고, 그 같은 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사회 같은 경우에 이제 자본주의가 발, 발전하면서 개인의 자유가 강화되는 측면이 있고, 정부나 공공 측면이 강화되는 측면이 있고, 그래서 마약 중독자를 왜 내 세금으로 치료해?
네. 오, 네.
이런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비교가 된다고 할 수 있고, 미국 사회가 마약 중독자를 내 세금으로 치료해 그 논쟁이 있다기보다는 캘리포니아의 재정 저력이 <laughs> 여전히 안 좋아요.
그죠.
이런 것도 참 특이해요.
아.
그죠? 캘리포니아 집값이 그렇게 비싸고 캘리포니아 수많은 빅테크들이 이렇게 탄생하고 있고 미국 경제가 정말 발전하고 있는데, 네. 그런데 정작 이런 복지 재원들은 많이 부족해서, 그래서 미국도 이제 처-, 점점 논란이에요. 근데 이제 처벌보다는 치료가 더 답이 아니냐 이런 주장도 갈수록 힘을 얻고 있고, 네. 날록손인가? 바로 입에 뿌리는 스프레이 치료제가 있어요.
네.
바로 마약이 중화되는, 펜타닐이 중화되는, 어, 그걸 일반 의약품으로 바꿔서 쉽게 구입할 수 있도록 이런 조치들도 이제 미국 사회가 하, 잡아넣어놓고 이게 하니까 도저히 안 되더라.
어. 네.
격리도 안 되고 또 나와서 또 마약하고, 치료해볼까? 치료를 해볼까? 뭐 이런 논쟁의 선상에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펜타닐이 그 에프디에이 미국 식약처, 식약 관련 관청이죠?
음, 음.
네. 여기서 승인한 약물에서,
미 식품의약국 뭐 이렇게 번역하죠. 네.
아, 예, 예. 거기서 합법적으로 승인해 준 거에서 시작됐다고.
마, 아, 맞아요. 네. 구십오 년에 아, 이 펜타닐은 아니고 이 펜타닐과 비슷한 이게 이제 합성 오피오이드라는 성분인데, 처음에는 항암 진통제 아주 효력이 좋은 그걸 이제 퍼듀 파마라는 제약사에서 정말 뭐 미국의 현대사를 바꿀 만한 약이 발견이 된 거죠.
네. 네.
옥시콘틴이라는 약이 나왔는데, 이 약이 이제 duration 기간, 그러니까, 어, 효능이 오래가고 저렴하고 효과가 확실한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사실은 중독성, 의존성이 매우 강해서 통계 조작한 거예요. 그 영화 페인 허슬러라고 보면, 거기 보면 넷플릭스에 있어요.
네.
저 그 영화 봤는데 거기 보면 싱글맘이 뭐 오갈 데도 없고 직장이 없는데 그 어느 제약사에서 판매하는 항암 진통제 마케팅에 뛰어들면서 떼돈을 버는 이야기예요.
네.
이게 바로 옥시콘틴 이야기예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건데 핵심은 하나예요. 많이 처방해주는 의사에게 많은 인센티브를 주니까 의사들은 계속 처방하죠.
네.
효과가 좋으니까 환자들 너무 좋아하고, 그러면서 환자들에게 이제 정말 거대한 희망이 생겼는데 항암하는 환자들에게 특히 이게 거대한 중독으로 바뀌어 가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옥시콘틴이라는 약이 시작이에요. 이게 이제 펜타닐로 변질이 되는 거죠. 인류가 가장 저렴하고 만들기 쉽고 효과가 좋은 마약을 개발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 옥시콘틴에서 시작됐지만 옥시콘틴은 결국 이제 한, 한 육, 칠 년 지나서 문제가 돼요.
네.
이천 년대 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중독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어, 이 약에 문제가 있나 보다 하고 이제 검찰 당국이 수사를 시작하는데 이게 이천일 년이잖아요.
네.
구일일 테러가 터져요. 그래서 이게 마약과의 전쟁이 돼야 되는데 테러와의 전쟁이 돼서 또 이 소송이 길어지고 그 과정에서 도대체 이 의존성과 이 중독성에 대한 통계 조작하고 이 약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도대체 어떻게 은폐했을까를 검찰이 밝혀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관료와 정치인들이 이런 경제학에서 포획됐다고 그래요. 포획 이론이라는데 다 로비에 이제 물들어 있는 거고, 대표적인 게 줄리아니 시장이라면 뭐 뉴욕시에서 가장 범죄와의 전쟁으로 가장 유명한 이탈리아, 이탈리안계 시장인데 줄리아니 시장도 시장 그만두고 몇 년 있다가 어디로 갔냐면 퍼듀 파마로 갔어.
로비. 음.
거기 고위 임원으로 갔어요.
아. 이거, 예.
그러니까 이 카르텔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이 약의 조제와 처방 이런 게 이제 중단이 됐지만 이미 늦었고, 중단된 다음에 이게 중독된 사람들을 위한 이제 시장이 만들어져 버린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나온 약이 합성 오피오이드 계열의 펜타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그렇지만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효과는 정말 즉석에서 나오는 그런 약이 이제 유통돼, 개발돼서 유통되기 시작한 거죠. 예를 들어 마약하면 헤로인 아니에요.
네.
헤로인이라는 게 이제 아편 성분에서 이제 가공하고 가공하고 가공해서 이, 그렇죠.
양귀비에서, 네.
네. 기본적으로 뭐랄까, 헤로인이 사골 국물을 우려 우려낸 그런 어떤 진한 국물이라면 펜타닐 같은 건 이제 뭐랄까 라면 수프 같은, 그런데 그냥 가격이 매우 저렴하고 만들기 쉽고 누구에게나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약이 만들어져 버린 거죠.
음. 네.
정말 위험한 거죠.
얼마길래 그렇게 쉽게 구한다고 하나요?
아, 기본적으로 이 옥시콘틴이 처방할 때 한 사십 달러 했다는 거예요. 오, 육만 원 했는데 지금 펜타닐이 사 달러에서 육 달러 한다고 하니까 칠, 팔천 원?
네. 한 오, 육천 원이네요. 아, 칠, 팔천 원.
네.
네.
그러니까 뭐 정말 위험한 거죠. 어. 기본적으로 펜타닐 때문에 미국에서 한 해 마약으로 한 십만 명 정도 죽어요.
네.
<laughs> 십만 명이 죽어요.
와.
그중에 펜타닐계, 그러니까 합성 오피오이드 계열이 지금 팔만 명 정도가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그 비중이 높아지는 비율.
네.
그렇죠? 어, 굉장히 빠르게 높아지고 있고, 미국 성인, 그러니까 십구 세에서 사십구 세까지 사망률 중에 일 위는 총기 사고, 교통사고가 아닌 이 펜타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한지 알겠죠. 네.
네. 근데 이런 펜타닐 환자들이 이제 앞서 그 맨하탄의 스타벅스 문 닫은 것처럼 또 이 샌프란시스코 상권에도 되게 지금 영향을 안 좋게 미칠 것 같은데요.
네. 네. 뭐 좀비처럼 걸어다니는 거 뭐 흔하게 보잖아요.
네.
네. 그 트위터 그 엑스 보면 정말 뭐 이러고 다니는 사람들이 정말 많고, 예.
어, 그 네.
그 사람들이 그냥 뭐 괴성을 지르고, 아, poop patrol이 뭔지 알아요? Poop patrol? Poop이 똥이잖아요.
네.
아무 데서나 이렇게 대변, 소변을 누니까 남녀 여성, 뭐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이렇게 똥 치우러 다니는 poop patrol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미국 사회에서 <laughs> 이십일 세기에 그것도 도심 한복판에서 이루어지니, 유니언 스퀘어, 샌프란시스코의 유니언 스퀘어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샌프란시스코의 도심 중에 하나인데, 여기 힐튼 호텔 있고 이렇게 거기 이제 노스트롬 백화점도 나가고 스타벅스 그, 그 근처 스타벅스 여섯 개인가 일곱 개가 철수했고 에이치앤엠 빠졌고, 거기 이제 기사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이 상권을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장사가 되겠어요? 거기 홀푸드 같은, 홀푸드는 이제 유기농 식품 파는데 거기 <laughs> 뭐 과일 같은 거 비싸요.
네.
저 미국 살 때 보면 우리 가족이 먹는 이 식빵은 이게 뭐 일주일 열흘도 더 가는데 홀푸드에서 식빵 사면 그 다음날 이렇게 곰팡이가 <laughs> 껴요.
아, 너무 천연이라?
방부제를, 방부제를 안 쓰니까.
아.
그래서 우리 가족은 다시 슈퍼에서 파는 식빵으로. 근데 홀푸드도 철수했더라고요. 홀푸드 매니저가 우리 종업원들의 안전이 보장된다면 우리는 언제든 다시 올 것이다. 바꿔 말하면 이 지역에서는 정말 못 살겠어요 라고 해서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미국의 상업용 건물 공실률이 높고 이제 위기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건데, 기본적으로 과다에 공급됐고 가격이 너무 비쌌고, 그러다 이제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제 상업용 건물들이 많이 우리 그 피에프 문제처럼 미국 경제의 뇌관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그 중에서 씨엠비에스라고, 그러니까 commercial 엠비에스, 그러니까 엠비에스라는 것은 이제 부동산 책 모기지, 가장 대표적인, 내가 이 건물 지을 때 돈을 이 엠비에스를 발행하고 그걸로 이제 조달해서 하는데, 이 상업용 건물을 조달할 때 쓰는 씨엠비에스의 연체율이 가장 전국에서 높은 도시는 미국에서 샌프란시스코예요. 사십이 퍼센트 유월 기준으로. 그러니까 어, 건물 짓겠다고 어, 돈 빌려가서 사십이 퍼센트가 연체하고 있다니까 얼마나 이게 심각한가. 그 중에 한 이유로 이렇게 도심에서조차 자꾸 이렇게 잠식되니까 이 펜타닐 중독자들, 좀비들에 의한.
네.
그러니까 이건 뭐 이 상권이 유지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도시가, 이 나라가, 이 경제가 지속 가능할까? 이렇게 어떤 사람들 someone left behind 하면 어, 저 사람들은 안 되겠어. 이 사람들을 포기하고 우리끼리 발전하자 하는 사회가 지속 가능할까?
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어디 저 에스엔에스 보니까 그 식당 주인이 이렇게 스프레이로 자기 식당 앞에 이런 이렇게 줄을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음식을 줄 테니까 제발 점심시간, 저녁시간에 요 안에는 들어오지 말아주세요. 노숙자들하고 이 펜타닐 중독자들에게. 오죽하면 아니 식당 앞에 이렇게 펜타닐 중독자들이 이러고 있고 거기서 막 똥 누고 이러면 그게 장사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상권이 무너지니까 식당 주인들이 막 밥을 식사를 줄 테니까 제발 여기는 오지 말아달라.
네.
그게 이제 그런 범, 그런 지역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죠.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샌프란시스코 이야기를 했지만 캘리포니아 전체에서도 지난 이 년 동안 오십만 명이 떠나서 넷플릭스 보면 캘리포니아를 떠나는 이유 해가지고 아 제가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봤는데 어우 진짜 이 문제가 적나라하게 나오던데, 물론 기본적으로는 캘리포니아의 집값이 비싸고 소득도 많이 올랐지만 그걸 못 따라가는 중산층이나 서민들이 떠나기 때문에 이런 이유도 있지만 이 치안 문제에 대해서 그 샌프란시스코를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영상을 보면 미국은 세탁 편의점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하, 우리는 그냥 문 잠그고 퇴근하면 되지만 미국은 밤에 너무 훔쳐가니까 이거 샤시로 하고 뭐 방탄유리로 하고 해요. 근데 그걸 그냥 트럭으로 와서 빵 쳐가지고 안에 자판기 동전 몇십만 원 되지도 않은 걸 그걸 훔쳐가는데 이걸 다시 세우려면 업주는 그 세탁, 무인 세탁소 주인은 또 몇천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기가 아버지 세탁소도 털리고 자기 세탁소도 털리니까 경찰에 신고해서 또 자기가 그 범인을 잡아갔는데 경찰에서는 하, 이건 뭐 몇백 달러 이거는 그걸 풀어줘 버리더라는 거예요.
음.
그게 지금 이제 엘에이에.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사람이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치안과 치안 공백과 이런 어떤 마약 공백, 뭐랄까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공간들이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 자, 오늘 스타벅스와 펜타닐까지 알아봤잖아요.
네.
네. 미국이란 나라는 지난 십여 년 동안 더 눈부시게 발전했어요. 수많은 빅테크 기업, 엔비디아든지 뭐 수많은 빅테크 기업을 탄생시켰고 유럽을 완전히 제쳤어요. 그죠? 캘리포니아, 미국에서 제일 잘 사는 주는 역시 캘리포니아인데 우리가 오늘 캘리포니아 이야기했는데 캘리포니아의 지디피가 영국보다 높아요. 그죠? 미국이란 나라가 사백 년 전에 개신교도들이 그, 그 유럽에서 이렇게 도망쳐 나와갖고 지은 나라잖아요.
네.
근데 지금 캘리포니아의 지디피 하나가 영국이라는 나라보다 높으니까 미국이 얼마나 성장한 거예요. 그죠?
음.
뉴욕주가 한국, 우리나라 지디피가 이제 한국, 뭐 이탈리아, 캐나다, 뭐 호주 이렇게 좀 우리 뭐 이탈리아보다 우리 좀 높고 호주나 캐나다 우리보다 조금 높은데 그런 나라 비슷한데, 그러니까 호주나 아니 한국이나 캐나다보다 뉴욕주 지디피가 뉴욕주 지디피가 더 높아요.
네.
플로리다 주 지디피가 러시아 전체 지디피보다 더 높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잘 살고 있지만 오늘 계속 말씀드리지만 잘 산다는 건 무엇일까? 이렇게 어느 한쪽에서는 이렇게 불안한 지역이 늘어간다면 펜타닐 폴드, 이렇게 진짜 기역자로 꺾인 사람들이 있고 그 길을 지나서 출근해야 한다면, 근데 이게 일상화돼 버린 사회, 이게 지속 가능한가? 어, 오늘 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샌프란시스코는 우버와 에어비앤비를 만든 정말 집값도 비싸기로 유명하지만 미국 경제를 상징하는 도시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한쪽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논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